안녕하세요. 저도 오늘 새벽에 4시 반에 일어나서 5시 반에 공항으로 가서 여기 첫 비행기 타고 왔거든요. 떨리네요. 앉아있을 땐 괜찮았는데. 저는 제주도에서 요가를 가리키고 있는 요가 강사 조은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대학을 갓 졸업해서 저희 신랑이랑 그 다음에 결혼을 하고, 우리 엄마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를 한 명 낳고, 그 다다음 해에 저희 신랑이랑 작은 가게를 하나 임대해서 정육점을 열었어요. 가진 돈이 없어서 저희 신랑하고 저는 직원을 둘 수가 없었고, 아침 7시부터 저녁 8시까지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정말 저희 둘이가 열심히 일했습니다. 한 10년을 일하니까 돈이 조금 쌓였어요. 그래서 작지만 아주 소중한 저희만의 가게를 하나 오픈하게 됐어요. 근데 직원도 2명 정도 두고 오픈하고 했는데, 저희 신랑이 결혼하기 전부터 B형 간염 보균자였어요. 근데 아무 증상도 안 나타나고 저희도 일하고 바쁘고 그래서 서로가 다 잊고 지냈어요. 근데 하루는 저희 신랑이 몸이 너무 이상하다고 계속 잠자고 일어나도 피곤하고 피곤하고 하다고 해서 병원을 가봐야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제주에 있는 제주대학병원이 제일 큰 병원이라 거기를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또 가게를 봐야 돼서 저희 신랑 혼자 병원에 다녀와요. 갔다 오더니 그냥 덤덤하게 의사 선생님이 서울에 있는 큰 병원에 가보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여기서 검사하고 서울에 가서 검사하면 또 돈이 이중으로 드니까 그냥 서울에 있는 큰 병원 가는 게 낫겠다고 해서 저희 신랑하고 저는 다음날 바로 비행기 티켓을 끊고 서울에 있는 아산병원에 갔어요. 입원을 하고 이 검사 저 검사 다 했는데 그 의사 선생님이 B형 간염이 간경화로 진행이 돼서 한 달 정도 시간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때 저희 신랑이 저하고 5살 차이라서 45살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게 말이 되냐고, 그럼 저 미국 가겠다고, 미국 가면 저 괜찮냐고 했는데 <clears throat> 미국 가도 안 된다고 그냥 자기네도 해줄 게 없으니까 제주에 가서 그냥 마무리 하시라고. 근데 한 달이 아니고 한 2주 정도 뒤에 저희 신랑이 그냥 가요. 먼저 하늘나라로 가요. 저하고 저희 아이만 남겨두고. <clears throat> 근데 제가 10년 넘게 같이 신랑하고 해오던 일이라 그냥 계속 운영을 할 수 있었어요. 저희 직원도 2명 있었고 장사도 잘 되는 가게라 할 수 있었는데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희가 상대하는 사장님들이 다 남자고 뭐 농장 사장님들도 남자고 그리고 저희 신랑 빈자리가 너무 커서 돈을 벌어야 됐지만 하기가 싫어서 가게 접고 장례 치르고 그냥 제 몸 추스리고 한 2달 정도가 진짜 갑자기 지나갔어요. 계속 10년 넘게 일만 하다가 시간이 이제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커피숍 가서 맛있는 빵 먹고 커피 마시고 음악 듣고 한가하게 있는데 진짜 하나 행복하지가 않는 거예요. 왜 이렇게 내가 행복하지 않을까? 일할 때는 그렇게 일하기 싫었는데 이제 일하지 말고 커피 마시고 빵 먹고 하라는데 왜 이렇게 행복하지가 않을까? 그냥 그때 살짝 뭐 우울증이 올까 말까 하는 단계였던 것 같아요. 그때 체인지그라운드 유튜브 영상을 그냥 우연히 보게 됐고 거기서 그렇게 강조하시는 독서 독서 하길래 이제 시간이 남아서 책을 읽었어요. 시간이 남아서 책을 읽었는데 주위에서 계속 뭔가 너 집중해야 될 게 필요하다. 너 아직 젊은데 좀 위험하다 자꾸 그래서 뭘 집중할까 했는데 갑자기 생각난 게 요가였어요. 제가 다행히도 요가는 일하고 있는 시간에도 하루에 한 번 1시간씩은 계속 요가를 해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요가 원장님이 너 요가 지도자 자격증 한번 따봐라 따봐라 하는데 그때는 제가 일도 있었고 시간도 없었고 제가 그거 따서 뭐해요 하면서 그냥 흘러들었어요. 근데 집중해야 될 게 필요하다 하니까 요가가 제일 먼저 생각나서 지도자 과정에 등록을 합니다. 생각보다 되게 힘들었어요. 하루에 4시간씩 이론과 실기를 받아야 되고 그 실기도 저희가 수련하는 것보다 더 강도를 좀 깊게 들어가야 되니까 제가 몇 년간 수련을 해왔지만 지도자 과정은 또 힘들더라고요. 중간에 낙오자도 생겨나고 했지만 저는 무사히 통과하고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가 한 15명, 16명 정도 같은 저희 기수거든요. 근데 저희 그 가르치는 원장 선생님이 저를 예쁘게 봐주셔서 제가 제일 먼저 티칭을 하게 돼요. 저녁반 1시간 티칭을 하는데 제가 8시 타임을 맡았거든요. 8시, 9시 티칭을 하는데 진짜 거짓말하니까 9시부터 연습을 했어요. 그 1시간을 위해서. 5시간, 6시간을 연습을 한 것 같아요. 동영상 찍어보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1시간을 때울 수 있나? 근데 7시 정도 되니까 제가 원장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저 진짜 너무 아파서 못하겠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근데 원장 선생님이 괜찮다고 아파도 그냥 하라고. <laughs> 그래서 첫날 수업을 했어요. 비기너 티가 나면 안 되니까 top 입고 레깅스 입고 엄청 오래된 선생님처럼 수업을 진행했는데 다행히도 우리 회원분들이 아무도 모르시고 역시 노련한 선생님이라 너무 좋다 이러면서 박수까지 쳐주면서 너무 좋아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제가 이제 요가 수업을 즐기게 되고 그때는 저희 뭐 설문대도 그렇고 유명한 단체에서 저한테 강의를 해주라고 요청도 들어오고 뭐 개인 레슨도 받겠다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뭐 시간을 조절해야 될 정도로 바빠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 그 강연의 타이틀은 위기는 기회랑 같이 온다 이거였거든요. 저는 저희 신랑하고 16년을 살면서 제가 요가 선생님을 할 거라고는 한 번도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근데 제 힘든 시기에 이 빈자리를 요가라는 기회가 와서 채워줬고 이게 그 요가가 기회라는 걸 알게 해준 게 독서인 것 같아요. 독서를 안 했으면 이런 기회가 왔어도 제가 잡을 용기도 안 났고 이게 기회인지도 알아차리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요가를 만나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고 독서는 하루에 3시간, 4시간씩 이제는 독서를 안 하면 목에 가시가 뭐 있을 정도로 저한테 습관이 된 것 같아요. 근데 항상 강조하시는 독서는 했지만 제가 서평을 안 쓰고 폴라리스를 샀지만 책상에 방치했어요. 근데 이 빡독을 신청하면서 제가 저 자신하고 약속을 했어요. 만약에 제가 이 빡독 행사에 당첨이 되고 스피치까지 할 수 있다면 서평을 쓰고 폴라리스를 작성하겠다. 근데 된 거예요. 와. <laughs> 그래서 저는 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서평을 쓰고 폴라리스를 작성하고 그리고 여전히 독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